난 말이야, T야. 완전 그게 들어가 있는 T란 말이에요. 근데 이런 말밖에 못해줘. 야, 지금 정말 힘들겠구나. 안 힘들지? 아, 괜찮아, 괜찮아. 난 이런 족같은 말 못해줘요. 이런 족같은 말 해준다고 뭐가 나아지는데? 난 족같은 말 하면 뭐가 나아지는데? 아무 해결책 없이 그냥 공감해줘갖고 어떨 건데? 저 이딴 거 진짜, 아, 진짜 싫어요, 이런 거. 나 그런 거 진짜 싫어요. 당시 튀면 지금 이러고 있으면 안 돼. 튀면은 이러고 있으면 안 돼요. 해결할 방법을 찾아야 돼.